안녕하세요 형님들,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. 형님들 다들 리세는 잘 돼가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는 이제 한 67까지 올려 키워놨던 그 캐릭을 지금 다시 하고 있습니다. 본캐가 너무 재밌다 보니까 너무 부캐가 하기 싫어지는 거 있죠. 그래서 <laughs> 다시금 꺼내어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금세 뭐 한 70 이상까지는 뭐 오르잖아요. 700% 물약이 있기 때문에. 거기다 또 레벨업 할 때마다 저 300% 이 물약 때문에 진짜 빠른 진짜 성장 가능하잖아요. 즐겁게 지금 리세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. 뭐 저뿐이 아니라 진짜 인형 전인 실패하시는 형님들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요. <laughs> 진짜 인형 너무 힘들거든요. TJ에서는 모두 다 꼭 다 전인 뽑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또한 또 전인 도전하실 형님들도 꼭 뽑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지금 뭐 신화도 많고 막 그러잖아요, 캐릭들이. 그런데도 뭐 저는 그런 생각, 제가 신화 도전을 하는데 신화가 되리라고 생각은 안 하고 그저 그냥 도전하는 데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본캐는 또 이제 이번에 전스 600만을 샀기 때문에 한 개가 중복이 돼요. 네. 크래쉬 3단 여기 하나가 중복이 됐어. 제가 300만을 또 모아가지고 이번에는 또 신수도 한번 도전해보고 그런 컨텐츠를 하고, 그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저기 뭐야 전설 스킬 강화, 그렇게 그쪽으로 방향을 틀 겁니다. 그래서 스킬 강화를 해서 또 어디까지 좋아지는지 그것도 한번 보시고 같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원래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원래 제가 오늘 어제였죠. 어제 예배당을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제가 <laughs> 일이 피곤해가지고 그냥 잤습니다. 그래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오늘 저녁에 예배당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차이가 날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자고요. 형님들 늘 호흡기 질환 조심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형님들한테 깜빡 잊고 제가 자랑할 게 있었어요. 그냥 갈 뻔했네. 와, 축복세공 이번에 진짜 미쳤더라고요. 제가 이게 세 개가 또 이게 damage reduction 1에 MR까지 저한테 진짜 부족했던 건데, 와, 이게 세 개가 뜨고 얘도 좋아요. 피부 2 데미지 잘 안 뜨거든요. 얘도 두 개나 떴어요. 전 여기서 만족할 거건데, 얘 신발은 <laughs> 신발은 망했습니다. 신발은 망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진짜 우연치 않게 3업짜리 축복세공을 해서 정말 굉장히 기분이 좋다는 거, 요거 <laughs> 자랑 한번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재야놀자의 아재였습니다.